안녕하세요. 생존자입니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내용은 부동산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지금 국내 부동산 거래량이 최근에 좀 반등을 했더라고요. 그래서 상승이다, 뭐 하락이다, 뭐 정체다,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 언론에서 지금 나오는 얘기들을 좀 정리를 해보고 그게 이제 맞는지 아닌지 앞으로 어떻게 갈까에 대해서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매수 매도에 대한 추천은 전혀 없고요. 투자 책임은 오로지 본인에게 있다는 거를 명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동산 거래량이 지금 최근에 바닥을 찍었었죠. 작년 중순 정도에 찍고, 그다음에 이제 말부터 조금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이제 연초에 꽤 많이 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상승 관련된 바닥은 끝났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이제 서울 아파트를 보면은 하락폭이 줄었다. 그 다음에 대출이 풀리니 이제 아파트 다시 사들이고 있다. 이제 반등 시기 가까워지고 있다. 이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망에 대해서도 조금 나오고 있는데 아직은 좀 엇갈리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집값이 올해는 하락할 거다라가 대부분인데 거기에 이제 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내년에는 회복할 것이다 라는 의견들이 많이 있고, 두 달째 1,000건 뭐 이렇게 거래 나오다 보니까 아, 시장이 회복된 거 아니냐, 아니면 이제 dead cat bounce다, 여러 가지 반응들이 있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노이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워낙 그 침체돼 있다가 올라오면 이제 사람들이 이제 기대 심리가 또 발동을 하면서 또 언론에서는 그거를 이제 앞다퉈서 좀 보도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좀 냉정하게 현재 지금 상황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같이 해볼게요. 지금 서울 아파트 최근에 지금 1년 월별 매매 거래량 추이를 나타낸 건데요. 작년은 이제 하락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한 해라고 볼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래량이 중순으로 넘어가면서 거의 급감을 했었죠. 그리고 7월, 8월 뭐 이때 보면은 뭐 600건대, 700건대, 그다음에 10월에는 500건대까지도 나왔고, 이게 지금 연말에 조금 올라가더니 연초에 이제 50% 저점 대비 반등을 한 상황입니다. 이제 이것만 보면 와, 이거 이제 다시 상승하는 거 아니냐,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뭐든지 그렇지만 관점에 따라서 좀 많은 게 바뀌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1년 말고 좀 4년 데이터를 보면요. 제가 이제 표시해 놓은 것이 이제 최근 반등했다는 구간인데, 정말 지금 어디 그 개미 뭐 오줌만큼도 안 되는 반등이죠. 그래서 이제 장기 추세로 보면 굉장히 미미한 수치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과연 진짜 반등이라고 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이제 의문이 생길 수밖에는 없고요. 그래서 1년 거래량을 보면 반등한 것처럼 보이는데 지난 상승기, 이제 지난 5년과 비교하면 턱없이 낮은 수치고요. 이제 문재인 정부 시절 같은 경우에 이제 월 평균 거래량이 한 5천 건대 정도 되는데 이제 피크 때는 거의 15,000건 서울만, 그게 이제 2019년 뭐 20년 요때쯤이죠. 그때 이제 서울이 이제 피크를 찍었었고, 그 다음에 뭐 경기 같은 경우에도 뭐 3만 건 막 이렇게 나오고 그랬던 적이 있었죠. 근데 어쨌든 평균 거래량에 비교해도 지금 20% 정도밖에 안 되는 아주 낮은 수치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사실은 거래량이 워낙 그 바닥을 기다가 반짝해서 올라간 거를 이제 상승이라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기저효과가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전 슬라이드에서 잠깐 보여드렸던 요 내용이죠. 지금 여기에서 이제 장기 추세를 봤을 때는 거의 뭐 이게 올라갔다고도 얘기할 수도 없는 좀 그러기 민망한, 그러면 이제 왜 이렇게 최근에 잠깐 반짝해서 올랐을까 좀 생각을 해보면 우선 가장 큰 거는 이제 정책 완화 효과 때문인 것 같아요. 이제 1월 달에 이제 13 대책이라고 해서 정부 정책들이 나왔는데 뭐 전매 제한 완화라든지 뭐 실거주 의무 폐지 뭐 이런 부양 시그널을 조금 나왔었고요. 그때가 이제 둔촌주공 이제 계약할 때 뭐 그때쯤인데 미계약이 나올까봐 뭐 정부에서 이거를 부양하려고 한 거 아니냐 뭐 여러 가지 얘기가 있었지만 어쨌든 시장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부양 시그널로 받아들여졌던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볼 때는 지금 요 부분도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는데 주담대 같은 경우에 이제 소폭 인하를 했죠. 금리를 최근에 이제 동결한 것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정부 입장에서 이제 부동산에 민감하다 보니까 이제 은행이 이제 기준금리를 계속 올리고 있었는데 이제 거기에 맞춰서 또 이제 주담대를 올리다 보니까 정부에서 이제 태클을 건 거죠. 야, 너네 너무 많이 해먹는 거 아니야. 적당히 해먹어라. 이런 식으로 좀 시장에 개입을 하다 보니까 약간 소폭 인하한 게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례 보금자리론이라고 해서 이제 소형 주택 같은 경우에 이제 지금 현재 금리보다 더 낮게 대출해주는 그런 좀 상품이 나와서 이런 것도 지금 부양 시그널로서의 역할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특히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금리 쇼크가 워낙 크다 보니까 사실 뭐 금리랑 하락기랑은 꼭 이렇게 같이 움직이는 건 아닌데요. 작년 같은 경우는 이제 본격적인 하락으로 가는 상황에서 금리 쇼크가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좀 세게 왔었죠. 금리에 대해서 이제 민감한 시기다 보니까 금리가 낮은 상품들이 나오면 아무래도 좀 부양 시그널로 보여지는 경향이 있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정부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면 정부는 절대 상승을 바라지도 않고 그렇다고 하락을 바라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질서 있는 하락, 그러니까 경착륙이 아닌 연착륙, 영어로 하면 이제 뭐 orderly decline이라고 하는데, 이제 지금 연준이 그 미국 주식 시장을 바라보는 그런 스탠스이기도 하죠. 그래서 정부의 입장은 다 똑같아요. 어디든 전 세계는 다 똑같은데 지금 우리나라의 정부가 부동산을 바라보는 것도 이제 똑같은 스탠스입니다. 경착륙을 원하지 않고 특히 정치인들은 대부분 표를 먹고 사는 존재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게 있는 거죠. 지금 뭐 급격하게 올라가는 것도 원하지 않고 하락도 바라지 않고. 근데 이제 매수자나 매도자의 입장에서 이거를 해석을 하다 보니까 아, 정부가 상승을 바란다, 정부가 하락을 바란다 이런 식으로 이제 본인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는 것이지 정치인이야 이제 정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그렇진 않다는 것이죠. 지금 나온 정책들이 부양을 하는 거는 어느 정도 맞는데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까지 아주 강한 시그널은 아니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다주택자 양도세라든지 아니면 이제 취득세 중과 이런 것들은 하나도 안 풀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풀지 않은 상태에서 최후의 히든카드, 이제 보루 같은 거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좀 확 풀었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 정도의 시그널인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워낙 시장이 침체기 있었다 보니까 지금 이 정도의 부양 시그널 가지고도 조금 상승을 했다고 보여지고요. 그러면 지금 현재 시장이 어디에 있느냐라고 했을 때는 저는 이제 부동산 시장도 시장대로 사이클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주식도 사이클이 있고, 뭐 정치도 사이클이 있고 경제도 사이클이 있고 이제 모든 거를 사이클 중심으로 생각을 하는데 사이클의 그 본질은 똑같습니다. 내려가는 길에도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장기적인 하락 추세 안에서도 오르는 시기가 있는데 그게 지금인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미국 주식이나 crypto를 보면은 이제 작년 장 같은 경우가 그랬죠. 이제 crypto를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 이제 6만 9천까지 찍고 거의 내려오는 데 있어서 지금 뭐 한 2만 조금 올라서 이제 2만 3천, 4천 하는 것 같은데 이게 6만 9천에서 2만 3천까지 한 번에 쳐박은 게 아니고 그 중간에 이제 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지금 부동산 시장도 반등으로 가는 조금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는 것 같다. 근데 그게 상승으로 전환되는 것 같지는 않고 어떤 큰 추세에 있어서는 하락장인 것 같지만 그 안에서도 좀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지금 현재 시장에서 나오는 거래들의 특징을 보면은 대부분 이제 급매물 위주로 소진이 되고 있어요. 근데 이게 이제 보통 dead cat bounce라고 하는 일시적인 반등 전에 나타나는 대표적인 현상인데요. 생각을 해보면 좀 당연할 수밖에 없는 게 일단은 그 급매물이라든지 뭐 미분양 이런 것들이 공급이 있는 거잖아요. 이 시장의 공급이 소진이 되고 나야 이제 그 다음부터는 오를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네들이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는 절대 시장이 오를 수가 없고, 얘네들이 소진이 돼야 이제 소진이 되면서 그 이후에 이제 매수가 추가로 불이 붙어서 올라가는 건데, 지금은 급매물 위주로 소진이 되고 있기 때문에 반등으로 나올 수 있는 바닥은 깔려 있다. 그러나 이것만 가지고 찐 반등이다라고 얘기하기는 조금 어렵고요. 반등의 원인을 조금 생각해보면 지금 특례보금자리론 같은 아까 말씀드린 상품들이 나오면서 이제 시장에서 그거를 좀 긍정적인 시그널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좀 반짝하는 게 있는 거죠. 근데 이 반짝하는 게 지금 소형 중심이고 노도강 같은 작년에 좀 많이 떨어졌던 곳들 중심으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주식도 똑같은데요. 주식도 올해 초에 강세 인 주식 그 종목들을 보면은 작년에 많이 떨어졌을수록 지금 반등이 세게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식 시장이나 세계 경제도 침체 쪽으로 가고 있는 지금 사이클로 가고 있는데, 그 안에서 지금 반등도 이렇게 작년에 떨어졌던 애들 중심으로 나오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부동산도 저는 그 같은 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이 거래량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는 건데요. 사람들이 거래량이 늘어날 때는 무조건 상승만을 좀 생각을 하는데 하락장에서도 거래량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주식이나 crypto 같은 경우에도 차트를 보면 crypto 같은 경우 이제 폭락을 할 때 그때도 거래량이 확 튀거든요. 매물들이 막 쏟아져 나온다는 거죠. 이제 너도 나도 파는 애들이 많아질 때 어쨌든 거래라는 거는 사는 애들도 있고 파는 애들이 있고 이 둘이 이제 계약이 맺어지는 게 거래인데, 거래량이 늘어난다고 해서 반드시 올라가는 건 아니다라는 거고 하락장에서도 거래량이 늘어난다는 거, 이거를 사람들이 잘 생각을 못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특히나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상승기에서 일어났던 그 거래량이 늘어나는 것만 생각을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면이 있는 것 같고, 저는 이걸 부동산에도 적용을 하면 하락장에서 거래량이 본격적으로 늘어나기 시작하면 그거는 패닉셀이다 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주식이나 크립토처럼. 이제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부동산 같은 경우는 상승기, 하락기 모두 다른 투자 자산보다 훨씬 길죠, 사이클이. 그래서 호흡이 이제 굉장히 긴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한번 턴을 하면 주식이나 크립토처럼 그렇게 쉽게 바뀌지가 않습니다. 그렇게 돌릴 수도 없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타이타닉 같은 큰 배가 이렇게 한번 턴을 하면, 아니면 이제 트럭 같은 거 운전하다가 이렇게 유턴 같은 거 하게 되면 이제 한번 돌렸을 때 다시 돌리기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걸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게 좀 몸집이 무거운 애다 보니까 이 사이클 중심으로 해석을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주식처럼 턴을 해도 그 안에 이제 튀는 애들이 많이 있는데 부동산은 좀 그런 경우가 많이 적어서 사이클 중심으로 해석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고요. 지금 현재 이런 급매물 같은 경우는 그러면 왜 나왔냐라고 보니까 작년에 이제 재작년이죠. 재작년에 영끌 했던 애들이 이제 대부분 레버리지를 많이 껴서 구매를 했거든요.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이제 집값이 최정점에 있었을 때 은행 대출 최대로 땡겨서 산 애들이기 때문에 레버리지가 높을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제 이런 애들이 먼저 나가 떨어지는 거죠. 하락장에서는. 상투 잡았던 애들부터 이제 순차적으로 떨어져 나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개인적인 이유로 급매가 필요한 사람들이 있어요. 뭐 목돈이 당장 필요하다거나 아니면 뭐 이혼을 해서 그 집을 팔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나이가 들어서 이제 뭐 집주인이 죽어서 이제 집을 내놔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그 시장에 상관없이 매물로 나오게 되는 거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급매물들이 많이 나왔던 거고, 금리가 이제 급작스럽게 갑자기 너무 오르다 보니까 이게 이제 조금 더 빨리 온 거죠, 이 사이클이. 근데 이런 사람들 말고 아까 지난 상승기 초반에 탔던 집주인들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사람들이 꽤 많죠. 근데 이 사람들은 집값이 떨어져도 아직 버틸 만한 상황인 게, 일단은 뭐 금리가 올라서 조금 힘든 건 있지만 그 상승분이 워낙 컸기 때문에 이게 이제 좀 떨어져도 아직까지는 플러스인 상황이라서 아직은 버틸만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좀 여유가 있다, 그런 걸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상승과 하락 사이클이 길고 느리기 때문에 이제 매수자, 매도자 모두 사이클이 이제 턴을 하고 이런 변화의 시기가 오면 쉽게 이거를 인정을 하지 않습니다. 이제 매도자도 그렇고 매수자도 그렇고, 이제 특히 이제 지금은 하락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매도자들이 이거를 인정을 안 하죠. 매수자들은 이제 급할 게 없으니까 조금 기다리는 모양새고, 매도자들은 아, 아직 상승할 거야. 그래서 쉽게 안 팔죠. 그리고 쉽게 안 파는 애들은 대부분 상승기 초반에 들어왔던 애들이고, 먼저 파는 애들은 레버리지나 이제 급매가 필요한 사람들인 거고요. 그러면 상승이 되려면 어떤 전제가 필요하냐라고 보니까 거래가 끊기지 않고 계속 이어 나가야 되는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crypto 같은 경우는 이제 비교를 하면 차트를 보면 이제 올라갈 때 지지가 있고 저항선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제 보통 이평선이라고 하죠. 이제 이평선이나 아니면 차트 안에서의 그 지지 레벨을 공고히 한 상태에서 계속해서 저항선을 뚫는 그런 상황이 계속해서 나와야지만 찐 상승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이 이루어지려면 몇 가지 그 조건들이 맞아야 되는데, 지금 이 시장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나오기가 조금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면 바로 이제 집주인들이 좀 이기심이 발동을 할 수밖에 없거든요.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심리 분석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 심리 분석이 중요하냐면 저 같은 사람이나 아니면 뭐 일반 사람들, 전문가들이 아니고 그냥 집이 이제 실생활이랑 연결이 많이 돼 있기 때문에 보통 평범한 사람들이 들어와서 거래를 하는 시장이다 보니까 시장의 변화나 이런 게 생겼을 때 생기는 심리 변화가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을 하는지를 잘 분석을 해야 이 사이클 안에서 살아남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셀러들의 이제 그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요. 어쨌든 거래량이 바닥을 찍고 일시적으로 반등을 하는 상황에서 하고 있죠. 지금 추세에 좀 들어온 상황에서 다시 상승 심리가 나오면 집주인들은 다시 호가를 무리하게 올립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 다시 상승하는구나. 원래 내놨던 가격에 팔려고 하지 않고 다시 욕심을 부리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매물을 걷어들이고 호가를 다시 새로 내놓는 건데 그 호가가 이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면 그랬을 때 상승할 때는 이제 주식 crypto도 똑같은데 바이어가 계속 쫓아가서 사죠. 아, 이제 계속 올라갈 것 같으니까 뭐 비트코인이 뭐 3만이 되든 4만이 되든 계속 쫓아가서 사는데 지금은 패닉 바잉장이 아니기 때문에 바이어가 이거를 쫓아가서 사질 않습니다. 쫓아가서 사질 않게 되면 이 dead cat에서 흐름을 그대로 이어나가지 못하고 거래량이 그러면 조금 주춤하겠죠. 계속해서 이제 쫓아가서 사야 이게 신고가도 올라가고 하면서 저항을 뚫고 올라가는 그림이 되는 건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이제 거래량이 결국 주춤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면 이제 조금 지지부진한 상태에서 다시 하락 내러티브가 강해지면서 이제 하락세가 지속하게 되는 그런 상황이 좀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주식시장을 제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왜 언론에서 이렇게 지금 주식이 올라가고 뭐 세계 경제가 반등할 것처럼 얘기를 하지만 왜 지금이 위험한 시기인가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그게 이제 하락으로 가는 도중에도 이렇게 상승 구간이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헷갈리는 거죠. 그래서 지금 부동산도 좀 그런 시기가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이제 하락세가 됐을 때는 아마 뭐 인구가 줄어든다든지 아니면 이제 세계 거시경제가 악화되면서 아니면 금리가 생각보다 빨리 내리지 않으면서 이런 이유를 찾을 겁니다. 아마 언론들이. 그래서 이런 이유로 인해서 결국에는 하락세가 다시 또 지속이 되는 그런 상황이 일어날 가능성이 좀 높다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이제 그 아니나 다를까 제가 한번 찾아봤더니 이 상승 심리가 좀 회복 가능성이 보이니까 바로 여지없이 반응을 하더라고요. 급매가 빠지니까 바로 호가를 이제 올리고 다시 재조정하는 상황들이 그대로 지금 재현이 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되면 바이어들이 쫓아가지 않습니다. 물론 부동산은 좀 시간이 걸리다 보니까 이런 국면이 조금 오래 갈 수는 있겠습니다만 결국에는 큰 대세 하락장 안에서 대세를 바꾸기는 어렵다라는 게 이제 제가 보는 의견이고요. 그래서 이제 결론 아닌 좀 결론을 내자면 사이클로 보면 겨울이죠. 이제 신나게 올라갔다가 내려가는 좀 그 추세에 있는데 겨울에도 분명히 따뜻한 날들이 있죠. 이제 이번 겨울 같은 경우에도 보면 막 실컷 막 영하 20도까지 내려갔다가도 따뜻해 보이는 그런 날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겨울은 겨울이고 그런 사실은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하락장에는 잠깐 이렇게 반등하는 구간에서 욕심을 좀 과도하게 부리면 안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자산을 지키는 게 곧 돈을 버는 시장입니다. 사람들이 굉장히 착각을 하는 게 투자를 무분별하게 해야만 올라가야만 돈을 번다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 자산을 이렇게 늘리는 케이스들을 많이 보면요. 하락장에서 자산을 지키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잃지 않는 게 곧 돈을 버는 거다라는 거를 조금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뭐냐면 나의 포지션이 뭔가를 좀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매도자의 입장이 있을 거고 또 매수자의 입장이 있을 건데 매도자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면 내가 좀 여기 물렸다. 그랬을 때는 이제 반등을 했을 때 거래가 어느 정도 일어날 때 매물을 좀 정리를 하는 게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매수자 같은 경우에는 반등에 속아서 함부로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 시장의 사이클을 좀 잘 이해하고 있으면 이게 정확히 타이밍을 잴 수는 없어도 대충 이런 흐름으로 갈 거다라고 하면 내가 만약에 매수자면 지금 이 나중에 dead cat bounce가 왔을 때 여기에 이제 흔들리지 않고 좀 더 오래 버틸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듯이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개인 참여율이 대부분인 시장이거든요. 물론 법인이나 아니면은 뭐 운용회사들도 이렇게 뭐 사고 팔고 하지만 대부분은 실생활과 연결돼 있고 그다음에 그러다 보니까 개인들, 이제 저 같은 그런 일반 사람들이 참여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심리 분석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이클 안에서 나오는 각종 심리의 변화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읽어낼 수 있는 공부가 무엇보다 중요하고 저도 이제 그런 공부를 계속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특히 제가 언론이나 이런 매체들 이런 거를 굉장히 좀 경계를 하는 게 이 사람들은 뉴스를 팔아서 먹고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 있어서 객관적인 보도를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제 뭐 레카라고 하죠, 요새. 이제 유튜브 맨날 오른다는 애들, 떨어진다는 애들, 뭐 그런 애들 많잖아요. 이제 거기에 흔들리지 않고 좀 주관을 가질 수 있는 그런 훈련이 계속 필요할 것 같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뉴스나 이런 유튜브나 이런 걸 봤을 때 조금 더 비판적으로 수용을 하려고 의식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좀 거기에 좀 포커싱을 맞췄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중요한 거는 이 대세 하락장이란 사실은 변하지가 않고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어쨌든 자산을 지키는 거를 목적으로 좀 신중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